네, 자 먼저 여러분께 인사를 해주시죠.
네, 추운 날씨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얼브이 빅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한 분 한 분씩 인사를 좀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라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빅스 메인 보컬 레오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빅스의 홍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빅스 리더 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빅스 귀염둥이 메인 보컬 켄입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빅스의 막내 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인사를 했습니다. 네, 자, 어, 역시 빅스다라는 생각이 드는 모습이 어, 처음에 안대를 끼고 나와서 깜짝 놀랐지만 또 무대 역시 더 놀라게 할 만큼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앨범이죠. 네, Kratos 첫 무대를 마친 소감 좀 이야기해 주시죠. 네.
어, 네, 일단은 저희가 정말로 첫, 처음으로 이렇게 선보인 무대인데요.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멤버들이 어, 그리고 잘 해낸 것 같고 어제도 새벽 세네 시까지 함께 연습을 하다 왔는데 어, 그 결과가 어떨지 아직 궁금하지만 어, 무대를 지금은 첫 무대를 무사히 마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아, 결과가 궁금하다. 아직은 물음표지만 네, 조만간 그 물음표가 느낌표가 되는 그날까지 잠시만 네, 기다려주시고요.
네.
네, 자, 어, 새 앨범으로 컴백한 빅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저 역시 축하를 드리면서 어, 세 번째 미니 앨범 네, Kratos가 어떤 앨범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Kratos는 이제 저희 이천십육 Conception을 마무리 짓는 앨범인데요. 어, 이제 그 전에 보여드렸던 Jealous와 하데스의 스토리를 모든 스토리에 해결을 해주는 네, 가장 중요한 마무리 앨범입니다. 어, 사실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저희가 공개를 해서 이제 스토리가 역순이에요.
네.
그래서 Kratos 같은 경우엔 저희가 이제 Kratos, <laughs> Kratos를 상징하는 제복을 입고 어, 사랑하는 여성을 이제 유혹하고 남성적인 매력을 뽐내는 네, 첫 번째 스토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Conception의.
네, 어, 라비군은 얘기할 때도 마치 랩하는 것처럼 카리스마 있게 얘기하네요. 네, 어, 마이크를 어떻게 이렇게 자꾸 얘기하죠? 어, 나도 이렇게 얘기할까? 네, 아이 고맙습니다. 네, 자, 멋있습니다. 자, 어, 이번에 마지막 네, 완성본이죠. Kratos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 이번 앨범의 컨셉, 정말 다양한 컨셉을 네, 선보이고 있는데 이번 컨셉은 어떤 컨셉인지 설명 좀 해볼까요? 네.
어, 네, 이번 Kratos는 크라토스를 모티브로 한 앨범이고요. 그리고 지난 이제 앨범에서 저와 레오의 대립구조를 보여드렸었는데 어, 시작이 되고 이 모든 스토리 뒤에는 절대적 권력의 위치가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앨범이고, 그리고 이번 주요 컨셉은 가면무도회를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네.
그래서 안대로 시작하고 좀 제복과 몽환적인 분위기를 나타내려고 많이 노력을 해봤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방금 말한 것처럼 그 절대적 권력의 위치에 있는 켄 씨가 이번 앨범에 또 표지를 장식해 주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어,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대신 질문하는 중간에 N군을 봤는데 어, 눈물인가요?
아, 네, 너무 감격해서 이제 아까부터 눈물이 나는데
네. 네.
땀물이에요, 땀.
네, 땀이고요.
아, 그래요.
네, 어, 굉장히 온 힘을 쏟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가장 큰 힘을 쏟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음. 네, 그쵸.
네.
종교열자니까 뭐, 맨 마지막 종교라고 해서는 온 힘을 다해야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빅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어, 이번 앨범 컨셉을 들어봤는데, 뭐니 뭐니 해도 빅스는 또 의상, 의상이 범상치 않잖아요. 네. 오늘 역시 또 제가 오늘 어, 보자마자 경례를 할 뻔했어요. 저도 모르게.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의상 컨셉 좀 예, 이야기 좀 해주세요.
어, 네, 의상 컨셉 우리 혁군이나
네, 어, 이번 저희 의상은 이제 크라토스의 그 힘과 권력을 상징할 수 있는 화려한 금빛 견장을 토대로 한 제복입니다.
네.
네, 제복입니다.
네. 어, 제복이고, 네. 어, 보니까 벌써 훈장을 많이 다셨네요.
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네.
네.
우리 켄군이 그래서 이번에 권력의 중심에 있어서 이렇게 훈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어.
네, 제가 대장입니다.
네, 디테일.
네. 본인 스스로 본인 대장이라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멋있어요. 멋있습니다. 마치 게임 속의 주인공 같기도 하고, 네, 어, 멋있습니다. 자, 어, 이번 의상 컨셉까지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어, 조금 전에 어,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본 타이틀곡이죠. The Closer. 네, 어, 무대를 가져봤는데 The Closer는 어떤 어, 곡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제 말씀드린 것 같이 가사 내용은 이제 유혹하는 내용이고요.
네.
네, 저희 빅스의 어, 남성미와 섹시한 모습들을 많이 강조한 트랙인 것 같아요. 기존에 들려드렸던 빅스 곡들이랑은 비슷한 공감대가 있지만 사실 좀 많이 다른 시도를 많이 한 구성과 네, 멜로디라서 저희도 사실 어, 이 트랙이 빅스 타이틀인 것 자체가 새롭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많은 분들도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빅스의 새로운 모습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뭐니 뭐니 해도 어, 유혹을 한다. 그 얘기는 매력이 넘치는 빅스라면 누구든지 다 넘어갈 것 같은데 가장 큰 힘을 갖고 있는 우리 켄군이 유혹이 뭔지를 한번 좀 보여주시죠.
네. 어, 유혹이요.
네, 네, 유혹. 유혹이는 눈빛이라든가 아니면 뭐, 네, 뭐 웨이브도 좋고요.
어, 뭐 몸부림이라던가.
몸부림, 어, 몸도, 어, 네, 그쵸, 좋아요. 네, 귀엽게, 자, 아, 좋아, 아, 좋은데요.
어, 귀엽게 하면은, 네, 멋있게 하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멋있게. 자, 한 발짝 나와서.
멋있게 유혹, 어,
네, 왜냐면 많은 분들이 사진 찍고 계시니까. 네, 하나, 둘, 셋, 멋있게. 오, 야.
와, 박력, 와.
네, 어, 이쪽에 귀엽게도 한번, 귀엽게, 이쪽, 이쪽, 오른쪽 보면서
어.
마이크 주세요.
귀엽게.
마이크 주세요.
자, 왼쪽, 왼쪽, 왼쪽.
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어, 훌륭하네요.
자,
네.
아, 약간 겨울철 이불 터는 느낌이었어요.
네, 그런 느낌으로.
<laughs> 네, 어, 멋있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어, 빅스 하면 또, 어, 포인트 안무를 또 빼놓을 수 없잖아요. 또 안무 이야기 좀 나눠볼까요? 네, 이제 안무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네, 이번 안무에서 이제 제일 눈여겨볼 수 있는 구간이 이제 저는 몇 번 이야기를 했었지만 라비의 랩 부분이 정말 인상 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라비 랩이 예전과는 다르게 이렇게 나뉘어서 나오는데 그 랩 파트의 안무들이 전부 다 포인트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스토리를 잘 표현하고 중간을 잘 이어주는 굉장히 멋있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러면 포인트 안무를 안 볼 수 없잖아요. 좀 보여주시죠.
네, 동, 동작 포인트는 또 후렴구 부분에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노래를 그럼 살짝 해주시면.
네.
네.
네. 자, 앵구님.
둘, 셋. 널 내게 맡겨 oh, oh, oh. 난 내 감각을 열어. 내게 맡겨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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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나의 눈빛만을 믿어 너.
네.
아, 어, 맨 마지막에 이게 포인트인가요?
아, 그 다음이 포인트인데 이제 멤버들이 거기까지만 노래를 해줘가지고.
네, 어, 그 다음 포인트 계속, 네, 계속.
그, 그, 그건 형 파트, 형 파트예요.
거기까지 보여주세요.
네, 계속, 네.
네. 따다 시간 속에 갇혀 딴딴 시간 속에 갇혀 Dance with me 나나나나나. 네.
아, 맨 마지막에 어, 하체를 이용해서, 네, 활용해서 멋진 어, 안무를, 네, 보여줬습니다.
네. 네.
이 안무 이름이 있어요?
어, 저희가 아직 이름을 짓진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포인트라는 이제 처음에 안무가 나오자마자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제 각자 이름은 각자 멤버들 생각하는 건 있는 것 같은데 아직 통합하지를 못했습니다.
네. 네. 아, 통합되면 꼭 이야기를 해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자, 빅스의 안무는, 네, 뭐니 뭐니 해도, 네, 어, 뭐, 어, 힘보다는, 네, 이게 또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느낌 충만한 댄스를 함께 봤습니다. 자, 어, 이번 앨범에 더 클로저의 뿐만 아니라, 어, 다른 곡에도 우리 멤버들이 함께 참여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네, 음악성 있는 빅스. 네, 어떤 분들이 좀, 어, 참여했는지 이야기 좀 해주시죠.
네, 이번에 라비 군과 레오 군이 직접 작사 작곡을 한 곡이 들어갔는데요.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 곡은 사 번 트랙 Good Night and Good Morning인데요. 어, 좀 알앤비한 트랙, 알앤비 장르의 네, 섹시한 트랙인데 제가 한 만든 지 일 년 정도 됐는데 빅스를 생각하면서 만들었다가 이번에 어, 좋은 타이밍에 앨범의 구성을 잘 채워줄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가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그리고 작업하면서 이제 멤버들이 어, 굉장히 더 성장했다는 걸 작업하면서 더 느낀 것 같아요. 굉장히 곡을 더 잘 소화하고 더 빨리빨리 캐치하는 게 생겨서 어, 점점 더 멋있어지는 멤버들에게 되게 고마웠던 작업이었습니다.
네, 레오 군도 네, 이야기해 주시죠.
네, 이번 오 번 트랙에 있는 제 자작곡은 로맨스는 끝났다라는 곡이고요. 어, 미디움 템포 곡으로 서정적인 네, medium, 알앤비 미디움 템포 곡을 써봤습니다. 네, 멤, 저 역시도 멤버들이 사실 전에는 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아쉬움이 남았는데 지금은 멤버들이 너무 많이 잘해주고 또 라비군이 랩 메이킹을 너무 잘해줘가지고 좀 너무 완벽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라비군과 네오군의 이야기 들으니까 정말 색깔이 뚜렷하네요. 갑자기 저음이었다가 갑자기 고음으로 싹 올라가고, 네, 어, 정말 호흡이 네, 찰떡궁합입니다. 자, 어, 또 다음 질문을 또 해볼게요. 네, 어, 이번에 어, 일 년 동안 세 장의 앨범을 발표하면서 네, 어, 결국 이제 하나로 된 이야기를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종결자, 네, 더 클로저인데요. 일 년 동안 그 삼 부작에 걸쳐서 네, 정말 초대형 기획이죠. 이천십육 빅스 컨셉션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 네, 음악을 들려드렸는데 소감을 좀 이야기해 주시죠. 이제 마지막 종결자, 네, 종집을 짓고 있는 마당이니까 네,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거진 이제 일 년 동안 정말 일 년 내내 사계절 동안 열심히 앨범, 앨범을 준비하고 또 많은 팬분들과 많은 대중분들과 스태프분들과 열심히 활동을 했는데 어, 정말 느-, 어떻게 나오든 저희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떤 모습으로 나오든 어떤 곡으로 나오든 저희를 많이 사랑해 주신 게 정말 감사하고 더우나 추우나 항상 약간 건강관리 잘하시면서 저희를 응원해 주신 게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이번 컨셉션의 중요한 키워드는 변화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멤버들도 빅스도 어, 올해 지금까지 빅스가 했던 것과는 조금은 다르지만 빅스를 좀 지키는 그런 컨셉들을 보여드리고 음악적으로나 이제 뭐 안무나 퍼포먼스적으로는 더 발전된 모습을, 더 발전된 변화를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그런 뜻을 좀 멤버들도 많이 참여하고 우리 젤리피쉬 식구들과 함께 많이 회의하고 의논하면서 어, 좋은 결과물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의미가 깊고 그리고 앞으로의 빅스를 많이 기대하실 수 있게끔 어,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N군과 제가 초반에 좀 먼저 만나서 얘기를 하다가 이번 그 곡에 N군의 안무가 또 살짝 네, 가미가 됐다는 얘기 들었어요.
네. 어, 원래 이런 건 N형이 본인 입으로 잘 말하지만 어제 N형이 연습하면서 너네들이 내 칭찬 좀 많이 해줘라고 부탁을 했기 때문에 네, 제가 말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맞아요.
어, 일단 Desperate 같은 곡은 굉장히 어, 저희들이 소화할 수 있으면 저희들만의 색깔로 잘 나올 것 같은 곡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일단 곡부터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네, N형이 이 곡의 안무를 짜보고 싶다라고 직접 회사에 말을 했어요.
네.
그리고 말을 하기 전에 먼저 미리 뭔가를 준비해서 시안을 보낸 것도 N형이었고요. 뭔가 도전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N형이 밤새 가면서 저희가 숙소 들어와도 좀 더 있다가 가겠다고 하면서 안무도 남아서 짜고 또 그 안무도 다른 댄서 분과
네, 제인 킴이라는 저 이제 고등학교 때 함께 춤추던 친구와 이제 안무를 짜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춤을 보면은 굉장히 N형만의 스타일이라는 춤 스타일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추다 보면서 또 저희를 많이 알고 저희들에 맞는 춤선도 많이 생각해주면서 굉장히 좋은 안무가 나왔습니다.
네, 되게 순수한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약간 어, 이제 마무리를 하는 앨범인 만큼 되게 멋있게 하고 싶었고, 그리고 그만큼 더 다양한 안무를 선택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어, 저도 이제 안무에 참여를 하고 짜게 되었는데, 이제 감사하게도 제 안무가 이번에 채택이 되면서 저도 좀 마음에 드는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따가 보여드릴 무대에서 좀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 역시 옆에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앵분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계속 땀이 흐르고 있어요. 제가, 네, 이게 뭐 약속하지만, 네.
네네. 네네.
손수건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손수건이요?
아, 감사합니다.
티슈가.
네네.
아, 여기, 네, 이거 그냥, 네, 이게 되게 좋아요.
네, 어, 이거 약간 네, 아, 네, 그 프랜차이즈가 프랜차이즈.
이게 붙지도 않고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렇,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제가 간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 이제, 어, 바로 포토타임을 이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 그 전에, 어, 마지막 질문 한번 해드릴게요. 이번 앨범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인지 이야기 좀 해주시죠. 네.
제 레오 레오 씨가 그럼 이번
네.
네.
가장 큰 매력.
이번 앨범의 가장 큰 매력. 네.
아무래도 이번 앨범의 가장 큰 매력이자 이번 일 년간 저희가 컨셉션으로 통합했을 때 가장 큰 매력은 변화, 아까 라-, 앵군이 말했듯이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요. 언제나 매 앨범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새로운 퍼포먼스, 세련된 퍼포먼스, 세련된 음악들, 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 빅스가 나올 앨범들도 이번 앨범들도 계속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자, 빅스가 대한민국 가수여서 자랑스럽다는 이야기를 미리 제가 전달해드리면서, 네, 자, 이제 여섯 명의 멋진 남자들을 여러분 어, 사진 속에 담을 수 있는 포토타임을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 잠깐만 포토타임을 좀 준비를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까요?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네, 퇴장해 주시고, 네.